아스카.
아스카!
오늘은 저번에 올라가기로 했던 그 당산봉으로 올라가 볼 거고요. 당산봉이 이 서부 쪽에서는 뷰 맛집으로 아주 유명하더라고요.
제주의 뭐 12 올레길? 그거 중에 하나라고 하더라고요. 그게 집 앞에 있었네.
숨상.
뿅! 자, 그때 산책하면서 보여드렸던 짜라란. 저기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봅시다. 아, 힘들어.
어? 아직 1분이 안 됐어. 저 내가 찍을게. 자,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. 쵸파맘은 벌써 지쳤나봐요. 밍밍스, 지쳤어?
아니, 허벅지에 힘이 안 들어간다.
지금 걸은 지 1분 됐는데? 1분만 올라와도 벌써 요 정도의 뷰가 펼쳐집니다. 와, 하늘 보소.
아이고, 다리야.
김 차에 가 있을래?
아니야. 어떻게 2분 만에 차로 돌아갈 수가 있어.
차 에어컨 키는 법 알지?
<laughs>
가서 에어컨 키고 쉬고 있어.
나도 갈 거야. 어?
쉬었다 갈라 하는 거 아니야? 뭐 있어야 찾지.
여기 네잎클로버 없어?
없어.
할머니 아닙니다.
지금이 목요일 낮 11시 정도거든요. 평일 낮이라 그런지 사람은 한 명도 없고요. 저희들밖에 없습니다. 정상까지는 그리 멀지 않은데, 보이시나요, 이 비탈? 급경사로 한 20분 정도 가야 된다고 하니까 생각보다는 조금 힘든 것 같습니다. 그래도 한번 올라가 볼게요.
꿀맛. 얼음물이 꿀맛이다.
아유, 물 안 싸왔으면 어쩔 뻔했어. 다시 출발해볼까?
아, 목 좀 축였으니까 가봅시다. 다시 출발. 루피야, 루피?
이게 아직 중턱도 안 올라온 건데 이 정도야. 가자.
아, 땀 썼다, 땀 썼어.
쵸파맘이 털레털레 오고 있네요. 아, 정상에 도착을 했습니다. 이야.
보시면 이 녀석 있잖아요. 이 녀석이 독수리 바위예요. 독수리 모양이라고. 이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려갈 땐 기운이 나죠. 에너지 쓰지 마.
앉았다 쉬어가려고? 조심해 더. 왜 넘어졌어?
<laughs>
조심해. 어디 안 다쳤어?
응. 아니, 넘어졌는데 푹신해.
다행히도 여기 잔디 있는데 넘어졌네.
아니, 신발이 미끄러졌어. 차기도 포구에 놀멍놀멍이라는 카페를 가고 있습니다.
아, 살겠다. 아메리 먼저 먹어라. 아,
어디 한라산 등반하고 온 줄 알겠다. 아스카!
진짜. 제주의 서부 쪽에 view 맛집이라고 크게 두 가지가 하나 있거든요.
두 가지가 하나 있다고?
<laughs> 다시. view 맛집이라고 크게 두 가지가 있거든요. 첫 번째는 저번에 봤던 당산봉. 당산봉 같은 경우는 낮에 봐야 좀 이쁜 view고요. 지금 가는 지금 가는
수월봉.
그래, 이 길을 <coughs> 지금 가는 수월봉은 약간 해질 때 노을 맛집이라고 소문이 많이 났습니다. 차로도 갈 수 있고 그 다음에 근처에서 전동 바이크를 빌려서도 갈 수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저희가 전동 바이크를 빌려서 타고 올라가 볼 예정입니다.
예! 고고!
뿅!
홍이 핑크 쓰고 싶어?
응, 내가 핑크 쓸게.
그럼 초파파가 핑크 쓰고 내가 하늘색 쓸게. 난 하늘색이 더 이쁜 것 같아.
먼저 타야 되나?
아.
오오오.
오,
오.
오, 천천히 가.
오오오오오.
재밌다. 저기 당산봉
바라바라바라밤. 앞에 찍고 있는 거야? 뒤에 찍고 있는 거야?
앞에.
이런 게 있었네. 민 약간 소녀시대 그 다시 만난 생각난다. 보고 있어? 세연 아니야?
잘 어울려?
나는? 뜨거운 코트를 가르며
가르며 너에게 가고 있어.
생각만 하고 한 번도 못 봤어. 따랄랄랄랄랄라. 우리 근처만 와도 금방 금방 가네. 시력이 좋은 건지 뭐 반응이 좋은 건지.
청력?
청력,
더듬이력?
더듬이력. 그럴 수 있지.
조파 거 뺏겼어? 너 배불러서 안 먹는다며. 그래서 야옹이 나눠준 거야. 쪼파가 이런 걸 처음 느껴봤잖아.
어, 그치.
누군가한테 먹을 걸 뺏긴 적이 없잖아.
아빠가 뺏는 척만 했지 실제로는 다 줬으니까.
그치? 저거 엄마가 준 거야.
저 친구 이제 편안하게 먹는 것 봐, 저 친구.
그래, 좀 편하게 먹게 둬야지. 아스카! 오늘은 한라산에 별을 보러 갈 건데요. 한라산에 가기 전에 저녁으로 생선구이 정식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. 지금 초파파는 저혈당 빠지기 직전이에요.
아주 민감해.
자, 한라산을 올라가고 있습니다. 화면에는 좀 밝게 보이는데 실제로는 더 어두워. 이거 우리도 무서워. <laughs> 가로등이 없어 이제. 그래도 저희 뒤에 다른 차가 있더라고요. 이거 사이드미러에 비친 뒤차. 뭔가 의지가 됩니다.
저
우린 혼자가 아니야.
바라고 오면.